안녕하세요. 건강을 입력하세요. 지엔엠 김영지입니다. 따단! 오! 지엔엠 품격 있는 콤부차 레몬! 상큼하죠? 저희 라이브 할 때 보면 항상 콤부차 해달라는 댓글이 올라올 정도로 인기가 있는 제품 바로 지엔엠 콤부차 레몬 맛입니다. 콤부차 자체 사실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고 콤부차를 병에 든 제품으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폭폭폭 타먹으면 참 편하겠다 싶었는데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한번 자세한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유자 맛도 있어. 오! 자, 기본적으로 한 박스 삼십 포 팔천구백 원 배송비 무료, 너무 괜찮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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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부차. 톡 쏘는 탄산과 상큼한 레몬의 아주 짜릿한 만남. 자, 한번 쭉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계절에는 사실 이렇게 차가운 물 한 잔, 두 잔 이렇게 마시게 되는데 계속 물만 먹자니 좀 질릴 때가 있더라고요. 자, 요럴 때 콤부차가 그 고민을 해결을 해드립니다. 자, 일 포당 콤부차 분말이 오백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생유산균 십구 종, 영국산 비타민C, 일 포당 십사 칼로리. 와. 자, 그리고 해썹 인증 제조시설에 간편하게 분말 스틱 타입까지 장점이 진짜 많네요. 근데 콤부차는 저도 들었어요. 뭔가 이렇게 약간 발효가 돼서 냄새가 나는 제품들은 먹기가 힘들다라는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우리는 톡 쏘는 청량감, 상큼한 레몬 맛의 발효차인데 녹차, 콤부차 발효 효소 스코비, 그리고 새콤달콤한 레몬 맛이 어우러진 바로 품격 있는 콤부차 레몬인데요. 콤부차 자체 잘 모르시는 분 저요. 자, 그래서 한번 읽어봅시다.
녹차나 홍차에 설탕과 효모, 스코비를 첨가해 발효시킨 음료를 의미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글루쿠론산, 폴리페놀 등 다양한 영양소가 생성이 돼서 자연스럽게 탄산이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이 스코비가요, 버섯을 닮아서 홍차 버섯으로 불리는 콤부차 효모균이에요. 유기산과 유익한 발효부산물을 만들어내는 스코비를 첨가해서 발효한 콤부차 분말 포당 오백 밀리그램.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리고 레몬 과즙 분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사과 농축액, 바나나 농축액이 같이 들어있네요. 아, 그러면 훨씬 더 맛있겠다 이런 느낌이 좀 들죠. 생유산균, 어, 그리고 영국산 비타민C. 아, 좋은데요. 칼로리 걱정을 줄였습니다. 트랜스지방 이, 포화지방 이, 십사 칼로리, 아주 아주 합리적인 칼로리. 회당 한 포 섭취를 하는데 일일 삼 회까지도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쭉쭉쭉 섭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은은하게 즐기고 싶을 때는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다가 한 포, 달콤하게 맛보고 싶을 때는 물을 좀 줄여서 이백 밀리리터에 한 포, 진하게 먹고 싶을 때는 얼음물 더 줄여서 백오십 밀리리터에 한 포, 팡 쏘는 거 먹고 싶어 이럴 때는 아예 그냥 탄산수에다가 한 포를 부어주세요. 와, 탄산이 아주 자글자글자글자글 올라오겠는데? 흔들지 말고 저어주세요. 좋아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콤부차 레몬을 물에 녹이면 탄산으로 인한 거품이 이렇게 보글보글 생깁니다. 콤부차가 넘치지 않도록 잔이나 물통에 공간을 조금 주고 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분말 스틱이니까 아무 때나 가지고 다닐 수 있겠네요. 백에 속 개별 포장, 쉽게 뜯어지는 이지 컷까지. 좋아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거기다가 HACCP 인증, 제조시설 가공까지 믿을 수 있어요. 자, 큐 앤 에이 가져볼까요? 권장 섭취량이 어떻게 되나요? 일 일 삼 회까지 드실 수가 있고요. 한 번에는 한 포, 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에 자기 기호에 맞게 타드시면 될 것 같아요. 물에 잘 녹나요? 네. 하지만 얼음물일 경우에는 조금 쉽게 쉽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먹어본 사람들이 어떤 맛이길래 재구매를 할까? 자, 저도 너무 궁금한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산수에 콤부차 타서 마시면 너무 맛있어요. 콤부차 좋아하는 일 인으로 여기저기 브랜드마다 다 먹어봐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괜찮은 제품 찾기 위해서요. 특가로 저렴한 가격에 잘 샀어요. 배송 빠르고 좋아요. 원래 탄산수 즐겨 마시는데 탄산수처럼 맛있어요. 생수 대신 콤부차로 마십니다. 점심 먹고 하나 타 마시면 너무 좋아요. 먹기 편해요. 자, 그리고 동생이 산 걸 먹어보고 따라서 구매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요. 콤부차 네 통째 먹어요. 자몽으로 시작해서 레몬까지 제 입엔 레몬이 맞고요. 너무 강하거나 향이나 맛이 세지 않아요. 음료 마시고 싶을 때 먹어요. 음료보다 유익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애용해주시고 계신 콤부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주 그냥 빼곡히 들어있는 영롱한 이 모습. 자, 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이지 컷. 야, 이 정도면 super easy cut이에요. 자, 굉장히 잘 뜯어졌고, 음? 그냥 맡았을 때는 무슨 뭐 콤부차 발효 냄새 이런 건 전혀 모르겠고 그냥 레몬 분말 냄새가 나거든요. 자, 그럼 요거 물에 한번 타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얼마나 기포가 생길까? 궁금하네. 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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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기해. 대박 신기해. 자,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올라오고요. 사르르르 순식간에 다 녹아서 사실 안 보여요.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어, 너무 괜찮다. 콤부차 유행할 때 저도 이거저거 몇 개 좀 먹어보긴 했는데 약간 그 콤부차 특유의 그 꼼꼼한 냄새 때문에 사실은 아, 아무리 몸에 좋다 그래도 나는 한 잔 마시기도 힘들어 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발효취가 없어요. 그리고 당도가 너무 높지 않아서 진짜 마실만 하네요. 자, 그리고 찬물에 잘 녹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요거 찬물에 한번 녹여서 보여드릴게요. 얼음물에는 얼마나 잘 올라올까요? 조금 더 빠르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빨대를 이용해서 살짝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저어봤습니다. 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녹았습니다. 요대로 빨대 하나 푹 꽂아가지고 먹으면 어, 여기 레몬 하나 딱 꽂으면 어, 갑자기 지엔엠 홈카페! 이것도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볼까?
이야, 자, 시원하게 마시니까 단맛은 덜 느껴지고 탄산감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어, 뭔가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떨어지는 느낌 괜찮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요 지엔엠의 품격 있는 콤부차 레몬 알아봤습니다. 그냥 생수에 송송송 타서 드셔도 되고요. 탄산수에다가 한 포 탁 넣어서 드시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 제품 궁금해서 당장 먹어봐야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아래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놨으니까 바로 들어오셔서 구매하시고 리뷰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지엔엠 건강을 입력하세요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제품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